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같이 인사해볼까요? 영아부 친구들 사랑해요, 축복해요. 한 번 더. 영아부 친구들 사랑해요, 축복해요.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주일이에요. 이 시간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 먼저 사도신경송 함께 부르면서 예배를 시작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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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리 하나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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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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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리 하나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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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생각을 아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처럼 우리의 마음을 아시죠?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가나다라 에이비씨디 재미있고요. 일, 이, 삼, 사 도레미파 중요하지만 온 세상을 만드신 우리 주인 예수님, 그 예수님 바로 아는 참된 믿음은 나의 삶을 비춰주는 빛이랍니다. 이 세상을 바로 사는 길이랍니다. 가나다라 에이비씨디 재미있고요. 일, 이, 삼, 사 도레미파 중요하지만 온 세상을 만드신 우리 주인 예수님, 그 예수님 바로 아는 참된 믿음은 나의 삶을 비춰주는 빛이랍니다.
이 세상을 바로 사는 길이랍니다. 이 세상을 바로 사는 길이랍니다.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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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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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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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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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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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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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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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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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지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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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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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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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 부르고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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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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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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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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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하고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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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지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친구들, 즐거운 찬양 시간이었나요? 우리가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보시고 정말 기뻐하신대요. 우리 친구들을 보시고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텐데 말씀을 듣기 전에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예쁜 두 손, 예쁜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영아부 친구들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에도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건강한 모습으로 지켜주신 은혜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전도사님께서 귀한 말씀을 전해주시는 시간이에요. 전도사님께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내려주셔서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잘 전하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그 말씀을 듣고 정말 키가 자라듯이 믿음이 쑥쑥 자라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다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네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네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오늘의 하나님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오늘의 제목은 나사로야 나와라. <laughs> 마르다와 마리아가 울고 있어요. 오빠 나사로가 많이 아프기 때문이에요. 빨리 예수님에게 알리자. 그래, 예수님이라면 도와주실 거야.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냈어요. 그 사람은 예수님에게 달려가 말했어요. 예수님, 나사로가 많이 아파요. 도와주세요. 어서 와서 도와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란다. 이 일을 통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야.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질 거야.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하지만 하루가 지나고 또 하루가 지나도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어요. 나사로는 결국 죽고 말았어요. <laughs> 마르다와 마리아는 오빠 나사로가 죽어서 너무 슬펐어요. 나사로가 죽은 지 사 일째 되는 날 드디어 예수님이 오셨어요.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에게로 갔어요. <laughs> 예수님, 저희 오빠 나사로가 죽었어요. <laughs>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너의 오빠는 다시 살아날 거야. 나는 부활이고 나는 생명이야. 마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마리아를 불렀어요. 마리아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로 갔어요. 마리아가 말했어요.
예수님, 저희 오빠 나사로가 <laughs> 죽었어요. <laughs> 마리아와 함께 온 사람들은 슬퍼하며 울었어요. 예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정말 마음이 아프셨어요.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돌을 옮겨라. 사람들이 돌문을 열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말씀하셨어요. 나사로야, 나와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죽었던 나사로가 뚜벅뚜벅 뚜벅뚜벅 무덤에서 걸어 나왔어요. 나사로 오빠가 살아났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기뻤어요. 예수님이 나사로 오빠를 살려주셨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려주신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죽었던 나사로를 살려주셨어요. 예수님은 부활이고 예수님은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 우리도 생명이신 예수님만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요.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나사로는 너무너무 아파서 끙끙 앓다가 결국 죽고 말았어요. 동생 마르다와 마리아는 오빠 나사로가 죽어서 너무너무 슬픈 나머지 나사로의 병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것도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셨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정말 정말 기뻤어요. 친구들, 우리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은 나사로처럼 우리에게도 생명을 주시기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 중에 아픈 친구가 있나요?
음, 너무 아파. 아픈 친구에게 예수님의 생명으로 다시 건강해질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슬픈 친구 있나요? 어, 힘든 친구 있나요? 예수님의 생명으로 다시 기쁘고 행복해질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세요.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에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만 사랑하며 살아가요. 자, 그러면 우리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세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세요. 친구들 이제 예쁜 두 손 모으고 예쁜 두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생명의 주님이심을 알았어요. 우리에게도 예수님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감사해요. 우리의 온 몸과 우리의 영혼에 예수님의 생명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중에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건강할 수 있도록 다 치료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 아프지 않고 모든 바이러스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매주 매주 예배와 공과 활동으로 믿음이 쑥쑥 자라나길 소망해요. 믿음으로 콩콩콩.